옆집 닭이 놀러 왔네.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? 옆집 닭이 놀러 왔어요. 왜 그래요? 응? 왜 그래, 왜? 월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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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이고, 아파. 야, 닭! 닭! <laughs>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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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나갈까? 오호. <laughs> 쟤네 뭐라니? 너네는 왜 안 짖어? 왕왕 해야지. 외룡아, 월월 해야지. 내룡이도 월월. 줘봐, 쟤네는 꼭 끼고 하잖아. 근데 멍멍은 언제 하는겨?